주님 밑에 하실 때는 베드로가 온전하지 못했어요. 이게 지금 여러분이 지금 우리는 지금 성령의 시대에 베드로에게 함께하는 성령, 그분 성령이 지금 우리 안에 오셨어. 그러니까 우리가 그 베드로만큼 이 지금 제 바울만큼 열심히 하면 그들과 똑같은 그 이상의 제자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
아멘.
근데 우리는 그때 그 시대에 그들 거 그들이 한 것이고 사도시대 때 지금은 할 수 없다고. 아니에요. 주님은 지금 분명히 얘기해요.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한 일도 할 것이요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.
아멘. 아멘.
제가 얘기하죠. 저는 지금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더 깊은 하나님 나라를 깨닫고 알 수 있다가 이것을 알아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을 전해주고 죽고 게 제 소원이에요. 왜? 안타깝게 다 넓은 길을 가요. 안타깝게 주님의 지금 온전한 축복 아래 사탄의 매임에 해방이 안 된 거예요. 사탄의 매임에. 그래서 수없이 고통스럽게 사는 거예요. 주님은 이게 아니라니까요. 왕 같은 제사장식으로 네가 온전하게 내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정, 물질계와 영계를 정복하고 다스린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살으라는 거예요.